안녕하세요. 국제결혼 십칠 년차 한배부부가 운영하는 가든국제결혼입니다. 국제결혼하여 잘 살지 못하고 깨진 경우 남성분들은 내가 운없게 못된 여자를 만나서 그래 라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어디서 뭐가 잘못되었는가? 남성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했던 오류점을 오늘 자세히 짚어드릴 테니 집중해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 사고는 신부가 가출하거나 이혼 요구에서 발생하는데, 가출이나 이혼 요구는 신부의 불만이 분명히 존재했다는 뜻인데 남자들이 너무 쉽게 간과하는 그 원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관건은 내 바램만 원했고 신부 입장과 바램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오십 세의 김모모씨 남성이 못사는 나라의 스물두 살 젊은 여성을 선택했다고 치겠습니다. 그 못사는 나라 여성이 당신과 결혼한 것은 대단한 대한민국이 좋아서 또 살고 싶어서 국제결혼을 먼저 생각한 것이지 스물여덟 살이나 많은 중년 남자가 멋있고 좋아서 국제결혼한 게 아니라는 것을 먼저 인식해야 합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미국 남성과 열다섯에서 스물 살 위로 결혼했던 우리네 이모 누이들도 미국이란 나라가 대단해서 결혼한 것이지 아직 정든 게 없는 마이클이란 오십 세 남자가 좋아서 결혼한 게 아닌 것과 똑같은 맥락입니다. 즉, 당신을 선택한 일 순위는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이제 갓 스무 살의 젊은 여성은 방탄소년단, 드라마 속 젊은 주인공, 한류가 좋아서 한국을 동경하게 되고 한국을 꿈꾸는데 앞에 앉아있는 남성은 방탄소년단이 아닌 스물다섯에서 서른두 살 많은 오십 살의 아버지뻘 중년 남자가 와서 결혼하자고 한 겁니다. 나이 많은 남자 입장에선 탱글탱글한 피부의 젊은 여자 좋지요. 허나 이제 겨우 스무 살 된 여자 입장에서는 한 침대에서 평생을 살아야 하는 징그러운 중년의 남성입니다. 이게 바로 그 젊은 여자의 희망 회로를 얽히게 만드는 첫 번째 요인입니다. 한국의 만혼 현실, 후진국의 빠른 결혼으로 인한 현실에서 일부 잘못된 생각을 하는 남자의 욕심대로 다 맞춰주려면 스물다섯에서 서른두 살의 나이 차이가 나버려 차후에 가출사고, 이혼 요구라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여성도 실제 바라는 건 당연히 작은 나이 차의 남성인데 현실에서 서른이나 서른세 살 정도의 경제력 갖춘 남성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이십오 세 이상 나이차로 결혼해 아픔을 겪는 남성들이 또 쉽게 간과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은 나이 차이가 커지면 세대 차이를 느끼게 되고 같이 뭔가 공유할 만한 공감대도 형성될 수가 없습니다.
젊은 여성의 감성과 세대 차이는 중년 남성의 그것과 괴리가 커서 둘 사이에는 공감대가 없고 이질감이 생기고 즐거움이 단절되고 대화가 단절되고 결국 이혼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남성들도 이십 대 초반 나이 때엔 한적한 시골보다 도시가 좋았고 뭐든 호기심이 많았고 보고 싶은 것도 느끼고 싶은 것도 참 많았던 나이였습니다. 허나 사십 대 후반에 이르면 인생 경험으로 호기심들도 줄어들어 이젠 뭐든 시큰둥해진 나이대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이십 대 초반의 여성과 오십 세 된 남자 간에는 세대 차이가 크고 공감대도 형성되기 힘듭니다. 우리도 공감이 잘 되는 친구와 만나지 전혀 안 맞는 사람과는 대화 주제도 다르고 재미도 없어 안 만나듯이 이십 대 초반의 여성 입장에서는 오십 살의 남자와 무엇에서든 같이 공감할 게 없고 세대 차이를 느껴서 사랑과 정이 안 생기게 됩니다. 그 어린 신부는 입국 후 작은 방에서 혼자 핸드폰을 쥐고 젊은 세계관에 빠져 자국 친구들과 소통하며 지내거나 유머를 갖추고 대화 좀 잘 통하는 젊은 남자가 생기면 급기야 바람이 나버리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 이십 대 초반 때 오십 세 아저씨나 아줌마와 무슨 대화가 되겠으며 무슨 공감대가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그 나이 때는 그랬습니다. 이런데도 나이 오십에 이십 대 초반 여성과 결혼했다가 신부가 가출했다고 욕하며 억울하다고 하는 남성들, 그냥 생각 없이 막 맺어준 그 회사가 더 못된 것이고 그렇게 원했던 당신도 잘못됐다는 것을 이제야 아시겠습니까? 세 번째, 나이차가 커서 살다 보면 명령 말투가 무조건 생깁니다. 남자들이 국제결혼 전엔 잘해줘야지라는 한 단어만 인식하고 출발하지만 막상 닥쳐 생활하다 보면 모든 게 미숙한 어린 신부에게 하나하나 잔소리를 하게 되고 몇 번 해도 안 되면 말투가 점점 세지게 됩니다. 신부 입장에선 그게 잔소리로 들리고 실은 꼰대로 느껴지게 됩니다. 인생 경험이 적은 후진국의 어린 신부가 아직 언어가 서툰 타국에서 그 느끼는 중년 남성의 잔소리와 꼰대질. 자, 신부는 더더욱 작은 방을 잠그고 핸드폰 속 친구들과 더 소통하고 남편을 싫어하고 그 핸드폰 속에서 이혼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건 남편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더해서 폭언이나 폭력을 유도한 후에 경찰 신고하고 이혼 요구하는 문제로 연결됩니다. 네 번째, 같이 외출하는 게 싫다. 우리 남성들도 뚱뚱하고 못생긴 여성과는 팔짱 끼고 같이 안 다니려 하지만 여성이 이쁘고 몸매까지 좋으면 남자는 어깨가 으쓱해 더 자랑스러워집니다.
지금 내 옆에 젊고 이쁜 여성이 같이 다닌다면 남자 입장에서야 좋지요. 허나 어린 신부 입장에서의 중년 남성, 특히 너무 안 꾸미고 흰머리가 희끗희끗한 오십 세 남성과 같이 다닌다면 어린 신부는 남의 시선을 자꾸 의식하게 됩니다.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어? 분명 외국 어디 나라 여성 같은데 옆에 있는 사람이 남편인가? 어린 신부 입장에선 그런 시선들이 자꾸 불편하고 자존심이 상해짐을 느낍니다. 그래서 어린 신부는 밖에 같이 안 나가려 하고 자꾸 밀어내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남편은 이런 젊은 신부의 마음을 모르고 그저 아내가 변했다. 아내가 위장 결혼한 것이다. 아내가 내게 속이고 결혼했다. 이렇게 분노하는 겁니다. 남자는 차라리 맞선 볼 때 바로 거절하지 왜 나를 선택했냐고 화도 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게 어린 신부의 감성과 감정 때문입니다. 본인도 결혼 전엔 처음 겪는 일이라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결혼했지만 막상 실제로 살아보니 본인도 너무 힘들고 안 된다는 것을 그때서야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린 신부는 오십 세 된 남성에게서 감성을 못 느끼고 공감대가 없고 세대 차이를 느끼고 잔소리, 징그러움, 창피함 등등이 어우러져 급기야 이혼을 요구하거나 가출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 올린 영상 중에 국제 결혼하는 여자들 겉 프로필만으론 속을 모른다. 고도의 심리전으로 나쁜 신부를 걸러내야 한다 해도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려면 신부의 감성 체크도 꼭 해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거기서 감성 성향이 높은 어린 신부에게 나이차가 크면서 꾸밈이 적고 이성지수가 높은 남성과 맺어지면 잘 깨진다고 말했던 게 지금 말하는 이 부분 때문입니다. 영상 말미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나이 차이가 커서 공통 분모가 적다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도 공통 분모가 많은 사람을 만나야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야 이야기가 잘 통하고 대화 주제도 비슷하고 성향도 비슷함을 느낍니다. 나는 긍정적인데 상대는 부정적이면 그것도 짜증납니다. 나는 진취적인데 상대는 맨날 생각만 하면 그것도 짜증납니다. 이렇듯 이십 대 초반 여성과 오십 대 남성의 공통분모는 겹치는 부분이 더 적습니다. 아직 젊은 어린 신부는 여기저기 구경하고 싶고 느끼고 싶고 호기심도 많을 때입니다. 그러나 오십 대 남성은 다 아는 것이고 다 가본 것이고 다 느껴본 것이라 별 관심이 없는 나이대입니다. 또 남성 입장에선 젊었을 때보다 체력도 떨어져 있고 휴일엔 푹 쉬고 싶은 나이대입니다. 이렇게 남성 입장에서 당연히 여기는 것을 젊은 어린 신부 입장에서는 아, 역시 늙은 남편, 활력 없고 아버지 같은 중년의 남자로 여기게 됩니다.
어린 신부와 동갑내기 남자들은 작은 것에도 칼칼거리고 웃고 같이 맞장구치고 서로 거기 가보면 재밌겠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너무나 상반되는 분위기와 같이 할 거리들이 너무 적은 현실, 즉 공통분모가 너무 없는 현실. 남편에게 졸라서 뭘 하자는 분위기도 싫고 시작부터 맥 빠지고 젊은 신부는 다음부턴 같이 뭘 하자는 말을 안 합니다. 차라리 밖에서 젊은 친구와 어울리는 외출에 맛을 알아버립니다. 그렇게 하여 외출도 많아지고 귀가는 자꾸 늦어지고 우연히 만난 젊은 남자와의 외도, 이런 것들이 스물다섯에서 서른두 살 나이 차이로 결혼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입니다. 남자는 바람나면 대부분 본처에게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고 여자가 바람나면 그 남자에게 가는 경우가 더 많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건 남자는 이성적 성향이 더 크고 여자는 감성적 성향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자는 오십 세 정도 되면 더 이성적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여자가 이십 대 초반엔 감성적 성향이 더 클 때입니다. 이렇게 오십 세 남자의 극이성적 성향과 이십 대 초반에 극감성적 성향이 만나서 살려면 더더욱 힘들어지는 이유입니다. 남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젊은 여자와 연애하고 싶은 남자들이 내로남불식으로 만들어낸 말일 뿐입니다. 아마 팔십 대 할머니가 당신에게 다가와서 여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며 연애하자, 결혼하자고 하면 당신은 그 말에 동의할까요? 천만에요. 그리고 어느 유튜버가 베트남 여자들은 오십 대 남자에게도 이십 대 초반 여성이 막 붙는다고 영상을 올렸더군요. 조회수가 십만을 넘었던데 거기 나오는 여자들이 날라리 여자, 업소 여자로 안 보이던가요? 정상적인 여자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그 여성들 앞에 결혼할 당사자가 없어서 그렇지 막상 그녀들도 결혼할 적엔 나이 안 따진다는 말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또 그런 여성들은 돈이 목적이라 상대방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한다는 것을 왜 모르시나요? 그런 선정적 문구로 영상 조회수 늘리려는 수작이지 현실 부부에서는 절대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이라는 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회사는 나이 어린 농촌 여성들은 순수하다고 하는 말 그대로 믿지 마십시오. 광고로 끌어들이려는 말입니다. 순수하다란 말 속엔 우둔하다, 답답하다, 느리다, 게으르다, 적응도가 떨어진다는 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산악지형이 많고 농촌이 대부분인 네팔이란 나라를 수년간 국제결혼 운영한 적이 있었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압니다.
그러므로 남자 나이 오십 세에 이십 살 아가씨도 아무 문제 없다고 하는 말 구십 퍼센트는 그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이 년간 한국 체류했던 외국인 여성 유학생이 괜찮은 한국 남성 소개를 부탁한 적이 있어 제가 잠시 전화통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참을 이야기하다가 한국에 뭐 때문에 계속 살고 싶은가요? 라고 했더니 그 유학생이 아주 고급스럽게 대답을 하더군요. 과거 삼십 년 전에 미국 남성과 국제결혼했던 한국 여성 마음과 제가 똑같습니다. 대답이 되었는지요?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와, 놀랬습니다. 외국 사람 언어와 국적만 다를 뿐이고 한국어로 디테일하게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기본 생각은 똑같습니다. 그녀들 바보가 절대 아닙니다. 많은 남성들은 같은 남자 입장에서 상담받다 보면 외국 여성이라고 너무 우습게 보는 경향이 많더군요. 제 아내도 십칠 년 전보다 두뇌의 사고력이 열 배 성장했습니다. 제 아내가 처음부터 지금의 모습이었다면 거기서도 충분히 돈 잘 벌고 똑똑한데 뭐하러 나이 많은 제게 결혼했겠습니까? 여기 한국 와서 어느 정도 살다 보면 자신들도 월 최소 이백팔십만 원 버는 거 다 터득합니다. 남편들이 월 오십만 원의 용돈도 안 주면서 잔소리하면서 꼰대짓하고 나이차도 이십오 살 이상 차이 날 때 욕심 좀 있는 여성들은 마냥 순응하며 살아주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유튜버들, 어떤 국제결혼 회사들, 텔레그램이나 인스타그램으로 홍보하는 회사들은 당장의 이익을 남기고자 저처럼 이렇게 차후 리스크를 많이 알려주지 않습니다. 잘 살던 말던 깨지던 말던 그 사람들에겐 오직 당장의 돈벌이가 먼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진행 과정으로만 홍보하는 국제결혼 회사들 절대로 믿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까진 영상 제가 못 찍어서 안 올렸겠습니까? 그 진행 중인 영상으로 홍보하는 회사들은 결과는 없고 시작과 진행만 있잖아요. 그것은 이 상가 수익률 십이 퍼센트는 나온다. 저 땅 사면 곧 개발되어 대박난다. 이 코인 열 배 오른다. 이 주식 사면 오백 퍼센트 오른다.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결과가 어땠나요? 처참하게 무너진 분 많을 겁니다. 왜 그런 회사에 낚이셨습니까? 저는 대부분의 영상을 입국 후 결과 모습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보여주려면 신부 입국 삼에서 육 개월 후 고객에게 다가가야 하니까 일단 고객에게 미끼 여성으로 장난쳐서도 안 됩니다. 가격 옵션 장난도 못 칩니다. 부풀림 통역해서 이렇게 맺어줘도 안 됩니다. 진행 과정도 투명해야 합니다.
신부들도 고도의 심리수법으로 불량 신부를 최대한 걸러내고 괜찮은 신부로 골라서 잘 맺어줘야 합니다. 신부들에게 어떤 명목을 붙여 돈을 뜯어가도 안 됩니다. 신부들에게도 참신하게 동기부여 잘 교육시켜줘 입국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해줘야 입국 후 비로소 잘 사는 것이고, 저희 부부는 신부 입국 삼에서 육 개월 후 양심 성원했다고 떳떳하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에이전트 구조로 운영하면서 지사라고 거짓 포장했기 때문에 저처럼 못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누차 말했지만 저도 다른 나라를 운영하면 저와 함께 운영하는 베트남 아내가 없기 때문에 다른 나라는 에이전트 구조가 돼버려 그 나라에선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양심적으로 운영하지 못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인 국제결혼 십칠 년차의 조언, 이거 꼭 알아야 인생에서 성공합니다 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 일 번. 후신국 여성들은 당신보다 한국이란 브랜드를 먼저 좋아해 결혼한 것이다. 이 번. 나이 차이가 커지면 공감대가 없고 세대 차이가 커서 감성적인 신부는 남편을 밀쳐낸다. 삼 번. 어린 신부는 남편 말이 명령조로 들리고 잔소리꾼, 꼰대 남성으로 보여 싫어한다. 사 번. 아직 어린 감성적인 신부는 창피해서 같이 외출을 안 하려 한다. 오 번. 나이 차이가 커서 같이 할 공통분모가 너무 적다. 육 번. 회사들의 입국 전 홍보용 진행 영상들에 절대로 현혹되지 말라. 그것은 결과가 없는 회사다. 큰 나이 차이로 국제결혼한 남성 여러분, 지금 당신이 스물여덟 살 차이로 선택한 여자, 당신의 욕심과 바람은 달성된 것이지만 그 여성의 희망과 바람은 아직 달성된 게 없기 때문에 입국 후 부작용으로 가출이나 이혼 요구가 생긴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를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